로망입니다.
반갑습니다. 가수 왕소연입니다. 축하합니다. 모든 분들. 네.
그대는 내 안에 로망, 뜨겁게 꿈꾸던 내 사랑, 그대를 처음 본 그 순간 사랑은 시작됐네. 부드러운 그대 눈빛, 봄처럼 화사한 그 미소, 외롭던 가슴에 스며와 영원을 앗아갔네. 내 삶의 의미가 되고 살아가는 이유인 그대, 이제는 그대 없이는 난 또 한없는 거야. 나의 로망 무한의 사랑이야. 사랑 사랑해 영원히 영원토록. 사랑해 영원히 영원토록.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시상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식회사 시네마서울 이우철 회장님께서 계속해서 도움 주시겠습니다. 네, 원감해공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김남애님, 초연스님. 네, 초연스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2024 월드스타 문화대상 불교발전 혁신 공로대상 초연스님, 사단법인 한국불교조계종 사회복지법인 세계불교종단연맹 대외협력위원장, 불용사 주지, 가수 영화배우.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김남애님. 네, 다음은 김남애님. 2024 월드스타 문화대상 중증장애인 사회복지봉사 공로대상 중증장애인 요양복지시설 센터장 시인 김남애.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네, 다음은 왕소연님. 가수 왕소연님. 2024 월드스타 문화대상. 네, 가수 왕소연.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2부 시상식에 힘을 더해준 가수 왕소연님 수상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김유진님. 2024 월드스타 문화대상 찬양합창 선교 공로대상 레인 찬양 선교 합창단 단장 김유진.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네, 다음은 심진주님. 네, 다음은 심진주님. 2024 월드스타 문화대상 이웃사랑 선교봉사 공로대상 마하나임 교회 담임목사 이웃사랑실천연합회 대표회장 심진주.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네, 다음은 최수진님. 네, 최수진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2024 월드스타 문화대상 최수진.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